자긴 먹고 왔어?
어, 난 먹고 와서.
응. 근데 배고프진 않아, 나.
어, 나도 지금은 그러는데 거기 도착하면
치아. 자기 그, 가, 어, 갔다고 한 숙소 그 근처야.
이 중에 하나였네, 자기가 그러면. 야, 저 앞이야.
습해. 가자.
아, 이거 볶음, 볶음에 넣는 밥인가 보네.
응.
참기름도 혹시 있나요? 어디에 뿌려, 아, 여기 뿌려져서 나온다고요? 아, 아, 네, 그럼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아, 숯불 냄새가 딱 나네.
맛있는 냄새나?
음. 혹시 앞치마 있나요?
그냥 가져.
어, 자기 저 보니까 지금 흰 옷이라.
턱 빠져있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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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이. <laughs>
아, 그 비비고 된장찌개?
비비고. 응, 응, 응.
<clears throat> 아니, 그게 이렇게 팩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응. 지책?
음.
여기?
음.
아니야. 스카이워크에서.
저기서?
휘. 응.
그래?
아, 여기도 잘 나오려나?
이 뒤에랑 같이 나오면 괜찮을 것 같아. 그때? 스카이워크? 바뀌었네?
딴 데로 가래? 여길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상층 터널 진입입니다.
어, 내부 주차장 많자.
올라가나?
십 분?
응.
꽤 가네.
십 분까지는 아닌가?
좋아. 우와. 가자그리.
음. 그때는 막 기대, 아, 이거 그렇네. 알파인 코스터.
어디?
여기, 여기 레인에 지금 올라오는 거 보여, 사람?
아, 우와. 어, 할 걸 그랬나?
타고 올라오시네.
재밌겠다.
어디로 내려가지? 반대편으로 내려가나?
응.
올라갔다 내려와서 먹자, 그러면?
그래. 가자. 우와.
아, 날가 좋아서 좋다.
음. 역시 날씨 요정은 우리 편이야.
그러니까 자기랑 자기가 있으니까 나 왔으면 천둥 천둥번개치.
에이. <laughs> 요괴야.
안 된다.
<laughs> 있는 자들.
그러니까
오, 간다.
여자분은 어 가네. 소리도 안 지르고 그냥 무난하게 가네.
그러게.
근데 아까 보니까
어, 물은 맑지 않았어, 그치?
아까 우리 저기였잖아.
그러네.
어.
와, 진짜 이쁘다.
진짜 반사되네.
음. 헉,
와, 저 패러글라이딩 타는 거 보여? 사람들?
어디? 보여?
저 뭐 둥둥 떠다니잖아.
이야.
어, 조금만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네.
응.
어.
우와. 여기가 소백산 그런 드라이브 코스라고 하던데?
여기가?
어, 어.
어, 진짜?
어. 그래서 그냥 드라이브 하러도 많이 온대, 여기를.
이거 뭐 볼 게 뭐가 있어? <laughs> 아, 올라가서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어, 그러겠지?
뭔가 보려고 하는 거겠지?
응,
백오십
그지?
응, 응.
미터 앞
이제 이런데 이제 자기 그때 우리 제주도 갈 때 빌렸던 레이 있지?
어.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거 타면 이제 좀 힘들어, 이런데.
아, 버거워해?
어, 버거.
헉, <gasps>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저거 탈라고 하는 건가? 카페인가?
카페산 아니야?
아, 여기 카페랑 저거 같이 타는 거 있던데, 패러글라이딩? 여기서 출발하는 거구나, 패러글라이딩.
아, 바로 같이. 신기해. 재밌겠다.
되게 가벼워, 되게 가벼워 보이네.
이상한 냄새 난다. 음. 방수도 되나?
그래서 그런 건가?
백삼십일.
나
뭐야? 아, 맞네. 사진용으로. <laughs> 아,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겠어. 한번 찍어봐야지, 출발하는 거.
사람들?
응.
여기서 바로 하는구나. 오.
나 빨리 안 뛰어도 되네?
우와. 언젠가 한번 해보자.
지금 할까?
<laughs> 바위야. 자니?
어쨌든 거기서 시간을 좀 때우면 되잖아.
그치.
거기 가서도.
응. 뭐 실내도 있는 거 같지 않았어? 그치?
응.
들어가도 되는 거 맞아?
아니, 기다리라는데 진입금지? 반대편에서 차 오면 못 가긴 해 진짜.
그렇지. 신기하네. 이야.
오. 안녕, 나도 찍어줘. 안녕.
안녕.
와, 베이프 못 봐가지고 그랬네.
우와, 이쁘다.
음. 아, 완전 일자로 올곧네. <clears throat> 애매하다. 요건 신호가 없네.
그러니까 그래도 위험할 것 같은데?
여기 앞에서 하나 더 줘야 되지 않나?
그니까 내 생각에도.
아, 근데 이건 후진해도 이랬는데 마감입니다.
도착. 다 나가주세요.
자기 안 추울라나?
반짝반짝. 어, 나 지금 괜찮은데?
괜찮아? 오, 강, 강그리
강그리. 가볼까? 응? 응. 터널 만차.
모르겠어. 아, 여기 있네. 원래 내려가는 데구나.
아, 우와. 우와.
나 이 옆으로 간다고?
어, 나도 요직인 줄 알았어.
이 옆에 뭐 있는데? 호기심 천국. 가란 데로 안 가.
<laughs>
아, 못, 못 나가게 막아놨군.
식탁이랑 의자가 있었다. 음. 우와.
카페 사람들 이용하게 돼 있는.
그런가 봐.
오,
우와, 진짜 터널이네.
음. 문 닫은 거 아니야?
오, 신기해.
저거? 앞에?
이게 무엇이단가?
아, 이게 잘 나와.
맞아. 맞아. 오, 섹시 파리.
오. 아, 이게 진짜네.
음. 근데 이렇게 불이 약하냐?
오, 그러게. <laughs> 구경. 오, 구경시장이야.
응. 어?
시장 구경, 구경시장. 구경시장 구경.
오, 우리 단양 우리 단양 구경시장 구경하러 왔어.
<laughs> 네.
이제 슬슬 배고프다.
그치? 음. 잔뜩 샀어.
그러게.
그, 오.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
아, 내가 듣게, 자기야.
음.
야식.
탁구 이거 재밌긴 한데. 자기 탁구 알지, 룰.
아니, 하나도 몰라.
간단하네.
<laughs> 하나도 몰라.
깔끔하네. 아, 내년에 월드컵 하네? 그러고 보니까.
음. 네.
음, 내년에 월드컵 하네. 엠비씨 충주야? 윤승열 캠프나 오랜만에 볼까?
유튜브. 응, 그래. 나 뭐 아무거나 봐도 돼.
어? 아는 형님 오백 회. 이거, 아, 아니. 아, 나 뭔가 재밌는 거 보고 싶은데.
음, 아, 어차피 보다가 나가야 돼서.
그래도 그것도 그래.
응, 아무거나 틀어.
아는 형님 그거 틀어놔야겠다.
응,
음. 아, 피가 있긴 있네.
응, 응,
간장. 아, 그냥 먹어야겠다.
응?
간장 저기 있는데 그냥 먹어도 여기 있다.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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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응.
음,
괜찮아, 치킨?
응. 이수캠이야?
다음 시간에.
안녕.
음. <clears throat> 만두 잘했다.
만두 그치 맛있지?
음, 맛있어.
저거 맛있어.
음.
음,
그래도 맛있네.
다 맛있다.
음.
아니, 잠옷 입고 먹고 싶은데 불멍 때문에 안 갈아입고 있다.
음.
보이질 않는다. 무섭다 이거. 나야?
뒤에 가다 귀신 나오면 같이 인사하자. 그렇게 인사할 거야?
응.
아.
오, 너무 밝, 달뜬 귀신인데?
눈부셔.
응.
유에프씨 무대야? 로드 에프씨? 안 된다.
안 된다.
치우자.
포기.
그 첫반상 순두부.
가자.
응? 어, 벌써?
그 로.